반갑고.
러스트 좋아했었지.
우라우라우라우라.
우라우라.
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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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라.
Hi hi 마이크 나오나요?
너 뭐
예.
나옵니다.
하는지 듣고 온 거야?
오버워치.
땡!
어?
리그 오브 레전드!
으아!
자랭 가자!
자랭 들어가자.
에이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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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!
울프 서포트 가자!
자랭 들어가자.
원딜 이춘향 울프 서포트 가자!
제가 있을 곳이 아닌 것 같네.
이춘향 영어 발음 진짜 개좋네.
가자 가자 가자!
이야.
아 근데 던파 레이드도 해야 되는데. 아이 몰라.
바쁘네. 너 이번 주에 나랑 약속도 있잖아.
뭔데요?
에?
뭐가?
왜?
아 진짜 지랄하지마 이춘향.
아니 너 금요일날 약속 안 잡았지?
어? 나 금요일 약속 있어.
에?
뭔데?
그냥 해봤어.
진짜 뒤져 진짜. 아 씨발 토끼탕 개마렵네 그냥.
<laughs> 잠 깼지? <laughs>
근데 놀랍게도 그래도 잠은 안 깼어. 나 너무 피곤해 지금.
아니.